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새롭게 출시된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나인입니다. 이 제품은 쉽게 말해서 태블릿과 노트북 동시에 가능한 제품입니다. 특히 굉장히 가볍게 이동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또 이 시그니처 키보드랑 슬림펜을 같이 사용하면 탈부착이 쉽기 때문에 사용성도 좋습니다. 서피스 프로 나인 제품이 인텔 Evo 플랫폼의 제품이기 때문에 제품의 신뢰성을 더 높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제 구독자분들은 제가 그동안 인텔 Evo 플랫폼 기반의 노트북을 많이 리뷰해 왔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는 많은 사람들한테 인텔 Evo 플랫폼이 많이 들어와 봤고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이번 서피스 프로 나인도 역시 인텔 Evo 인증을 받은 제품인데, 사실 뭐 서피스 프로 시리즈는 지난 서피스 프로 에잇부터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인텔 Evo 인증을 받는 게 당연하겠죠. 이번 리뷰는 인텔의 지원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나인을 잠깐 동안 대여받아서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요거 잠깐 옆에 세워놓고 제가 그동안 이야기해온 인텔 Evo 인증을 받기 위한 몇 가지 특장점들이 있죠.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특징들을 단순히 설명하는 것보다 복습하는 차원에서 서피스 프로 나인을 직접 언박싱하고 사용해보면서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노트북을 사용할 때 인텔 Evo 플랫폼이 가지고 있는 기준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하나씩 살펴보자고요. 간단하게 언박싱한 거 보시고 디자인까지 살펴보도록 하죠. 이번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나인 제품은 네 가지 색상으로 사파이어, 포레스트, 플래티넘, 그래파이트 색상입니다. 그 중에서 이 제품은 포레스트 색상인데요. 제가 평소 초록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만족스러운 색상이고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서피스 프로 나인 포레스트 색상의 기운을 제가 한번 받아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대여 제품이라서 이미 개봉이 된 상태지만 구성품을 살펴보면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나인 제품이 들어있고요. 설명서 가이드 종이가 있습니다. 어댑터가 있고 충전 플러그가 있습니다. 충전기도 컴팩트하죠. 바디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 일단 전체적인 느낌을 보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이 kickstand가 뭐랄까요? 서피스 프로 시리즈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힌지도 굉장히 견고하고 각도를 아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좋습니다. kickstand가 끝까지 펼쳐지지는 않지만 눌러서 펼쳐봤을 때도 힌지가 견고하게 버텨줍니다. 이 kickstand를 열었을 때 에스에스디를 교체할 수 있도록 우측에 이렇게 뚜껑이 있고요. 살짝 누르면 쉽게 열어볼 수 있습니다. 통풍구도 보시면 이 먼지가 쉽게 들어가지 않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삼 인치 최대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고 픽셀 센스 터치 스크린이라서 자유롭게 스크롤하고 터치가 가능해요. 가로 세로 비율은 삼 대 이, 고릴라 글래스 파이브, 돌비 비전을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 상단에도 전면 카메라가 있어요. 무게가 진짜 가볍죠. 스펙상 팔백칠십구 그램인데 실측해보니까 팔백팔십 그램이 나오네요. 후면 상단에는 이렇게 카메라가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로고가 있습니다. 좌측에는 썬더볼트 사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두 개가 있고요. 우측에는 서피스 커넥트 포트, 상단에는 전원 버튼, 볼륨 버튼이 있습니다.
이게 지난 서피스 프로 에잇에서는 좌측에 볼륨 버튼, 우측에 전원 버튼이 있었는데 유저들이 좀 불편하다는 피드백이 있었는지 다시 또 상단으로 같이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런 고객들의 피드백을 받아들이는 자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단에는 시그니처 키보드를 연결할 수 있도록 커넥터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는 없어졌습니다. 서피스 프로를 사용한다면 함께 구매해서 사용할 시그니처 키보드 플러스 슬림펜 투도 개봉한 걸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 시그니처 키보드와 슬림펜 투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무게는 이백구십일 그램으로 굉장히 가볍죠. 이 키보드의 무게는 이백칠십칠 그램, 슬림펜 투의 무게는 십사 그램입니다. 알칸타라 소재로 되어 있는데 역시 이 부들부들한 촉감이 개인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어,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풀 사이즈 키보드가 들어가 있고요. 화살표 버튼은 우측 하단에 이렇게 있습니다. 시그니처 키보드를 따로 충전하지 않는 것도 좋습니다. 아래쪽에 터치패드는 사이즈가 적당하고요. 터치감 좋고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근데 눌렀을 때 소리는 살짝 큰 편입니다. 같이 동봉되어 있는 슬림펜 투는 자석으로 이렇게 어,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연결됐을 때 무선으로 충전이 됩니다. 이 키보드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착 달라붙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 좋고, 키보드가 필요할 때는 붙여서 노트북으로 사용하고, 또 보관할 때 디스플레이가 보호되니까 좋죠. 무엇보다 결합했을 때 가볍기 때문에 부담이 없습니다. 슬림펜 투가 키보드 요 상단에 수납되어 있는데 살짝만 올리면 이렇게 쏙 자석으로 붙으면서 슬림펜이 숨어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키보드를 떼고 태블릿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서피스 프로 나인의 성능을 한번 살펴보죠. 프로세서는 십이 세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 또는 아이 세븐 프로세서가 탑재됩니다. 그리고 인텔 Evo 플랫폼이 탑재되어 있죠. 운영체제는 윈도우 일레븐 홈이 탑재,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 또는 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 그래픽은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그래픽을 탑재, 배터리 사용시간은 최대 십오 점 오 시간, 디스플레이는 십삼 인치, 최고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카메라는 전면 천팔십 피, 후면 천팔십 피 포케이를 지원해요. 가격은 십이 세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 메모리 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기준으로 약 백사십만 원대고, 시그니처 키보드와 슬림펜 투의 가격은 약 삼십오만 원입니다. 함께 구매한다면 약 백팔십만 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서피스 프로 나인이 인텔 Evo 플랫폼 기준을 충족했는지 살펴보자고요. 자, 일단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 프로세서가 탑재되어야 되고요. 내장 그래픽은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를 탑재해야 됩니다. 일단 프로세서와 그래픽이 모두 조건을 충족했어요. 원래 이 인텔 Evo 플랫폼이 기존의 인텔 울트라북의 계보를 잇는 플랫폼이다 보니 슬림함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 거기다가 성능과 전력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다, 요런 컨셉이거든요. 예전에는 기술력의 한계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게 쉽지는 않았죠. 이제는 슬림한데 가볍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성능도 좋은 그런 제품이 이제 가능해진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인터넷 속도입니다.
약 세 배 빠른 인터넷. 인텔 와이파이 육, 식스 이가 들어간 제품들은 기존 와이파이보다 세 배 더 빠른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요즘은 공공 와이파이조차도 와이파이 식스로 다 바뀌고 있는 판국이 있죠. 와이파이 세대가 달라질수록 무선 통신의 속도를 향상시키는데 단순히 속도만 빠르게 하는 게 아니고 데이터 전송률이 최대 구 점 육 기가비피에스로 와이파이 파이브보다 사십 퍼센트 높은 속도입니다. 그러니까 속도 효율성에서도 좋은 건데 이 기준을 충족시킵니다. 세 번째는 확장성입니다. 확장성을 빼놓을 수가 없죠. 썬더볼트 사, 유에스비 씨 타입 요 두 개가 있는데 포케이 모니터를 육십 프레임으로 두 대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직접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두 대를 연결하면 사실은 사양이 낮은 제품들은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하는 것도 힘듭니다. 근데 두 대를 사용하는데 자유롭게 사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연결해서 사용하다가 이동할 때는 또 케이블을 제거하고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네 번째 카테고리는 인스턴트 웨이크입니다. 자, 제가 생각할 때 인텔 Evo 플랫폼 기준 중에 좀 가혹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다면 아마도 인스턴트 웨이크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절전 모드로 들어갔다가 해제를 했을 때 일 초 이내에 화면이 뜨면서 사용할 수 있는 기준이 있는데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절전 모드인데 바로 이렇게 뜬다는 겁니다. 이렇게 빠르게 화면이 켜집니다. 자, 다섯 번째는 배터리입니다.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고효율의 배터리인데 이게 요즘에는 고용량이라는 말보다 효율을 많이 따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배터리 용량이 많은 게 깡패다 라는 인식이 있었다면 요즘 들어서 많은 전자기기들이 절대적인 용량보다는 효율성을 더 중요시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배터리 용량이 높아도 결국 배터리가 줄줄 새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배터리 절대량 자체는 좀 작더라도 효율이 좋으면 용량이 더 큰 제품보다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서피스 프로 나인은 최대 사용 시간이 열다섯 시간 삼십 분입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서피스 프로 나인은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깨알 정보를 하나 드리자면 배터리 오래 사용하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는 모든 전자제품들은 이공팔공을 지키면서 사용하면 기존의 배터리보다 조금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공팔공이 뭐냐? 배터리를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를 유지하면서 사용하는 겁니다. 스마트폰, 노트북뿐만 아니라 전기차도 배터리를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기준은 쾌적한 통신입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코시국 때문에 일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온라인으로 강의 듣고 친구, 지인들끼리도 화상회의, 통화를 많이 하죠. 페이스 프레임이라고 하는 얼굴을 잡아주는 기능이 있고요. 배경 초점 흐리기, 조명 보정, 소음 억제 이런 것들이 이제 언택트 시대에 좀 더 쾌적하게 사람과 사람을 잇는 어떤 장치다 보니까 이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쾌적한 통신을 위한 것들 또한 인텔 Evo 플랫폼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서피스 프로 나인에서는 모두 충족합니다. 서피스 프로 나인에서 이 펜 사용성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펜은 사실 인텔 Evo 플랫폼의 특징은 아니죠. 서피스 프로 시리즈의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전 일이지만 제가 서피스 사 사용할 때 이 펜에 에이에이에이에이 건전지가 사용됐을 때 건전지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이 슬림펜은 무선 충전이라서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펜 디자인이 납작하게 생겼습니다. 사용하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가볍고 그립감도 좋아서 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잘 모르면 돈을 많이 주고 사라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이제 요새 생각하면 합리적이지 못합니다. 자, 오늘 쭉 말씀드린 까다로운 인텔 Evo 플랫폼의 조건을 통과해야만 요 인텔 Evo 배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 태블릿 제품을 구매할 때는 인텔 Evo 마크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제품 구매하실 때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간혹 제품에 스티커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구매하시기 전에 인증을 받았는지 확인만 하시면 합리적인 소비를 하실 수 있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서피스 프로 나인과 함께 인텔 Evo 플랫폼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윈도우를 활용하는 제품이라 학생들뿐만 아니라 업무를 위한 직장인들을 위해서 활용성이 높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노트북을 살까 태블릿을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서피스 프로 나인 제품을 후보에 올려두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일단 가벼워서 휴대성이 좋고 활용성, 사용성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십삼 인치의 백이십 헤르츠 화면 디스플레이라서 부드러운 화면으로 영상 시청하기 좋았고요. 썬더볼트 포를 통해서 포케이 외부 모니터를 두 대까지 연결이 가능하니까 확장성도 좋습니다. 거기다가 인텔 십이 세대 프로세서가 적용된 인텔 Evo 플랫폼 기반의 제품이라서 전력 대비 성능비가 좋죠. 가벼운 업무용 윈도우 태블릿 중에서는 뭐 디자인도 그렇고 성능적으로도 완성도가 아주 높은 제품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시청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죠. 또 만나요. 안녕!